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런 부분은 원래 사실은 <clears throat> 2차 배포나 지적재산권이나 이런 걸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이거는 비밀 엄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비밀 엄수를 꼭 하시고, 자, 그러면 이 바위를 이 디시메이션 마스터로 로우 폴로 만들고, 면수를 줄이고, 정확하게는 면수를 줄이고 지리메시로 방향성을 잡고 와이어의 흐름을 잡고, 그 다음에 나중에 여기 위에 있는 프로젝트 올이라는 걸로 이걸로 이제 복사한 로우 폴과 하이 폴을 이렇게 좀 맞춰주는 그런 작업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 디시메이션 마스터는 보면은 여러 가지 많이 있지만 뭐 그렇게 우리가 많이 만질 거는 그닥 없고요. 자, 우리가 맨 처음 이제 sculpting 작업이 끝났어요. Sculpting 작업이 끝나서 와, 바위다 라는 그런 것이 나왔을 때, 와이어를 봤을 때, 그리고 이 면개수를 봤을 때 너무 많다, 면개수가 이제 좀 줄여야 한다 라고 하면 우선은 여기 와서 복사를 하나 하세요. 이거는 하이 폴이 되겠죠. 자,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만 냅둘게요. 그리고 얘를 이왕 하는 거요, 로우라고 해놓을게요. 자, 이제 얘를 로우 폴로서 작업을 할 겁니다. 여기 우선은 이 위에 있는 이걸 사용을 해서 내가 선택한 거를 이제 디시메이션 작업을 하겠다. 그러니까 일단 작업의 면 개수를 줄이기 전에 한번 계산을 먼저 해놓는 거예요. 이게 어떤 건지. 이걸 사용하시면 여기 리스트에 있는 거를 전부 계산하는 거고, 이거를 누르시면은 내가 선택한 것만 계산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선 얘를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제 내가 선택한 이것을 이제 면 개수를 내려주겠다 라는 뜻으로 얘를 눌러줍니다. 면 개수가 딱 내려가죠. 척 봐도 이렇게 내리고, 항상 Shift F를 눌러서 얼마나 많이 변했는지 그런 걸 좀 확인을 하시는 편이 좋아요. 우리가 경우에 따라서는 이 디시메이션 마스터로 어느 정도 면개수를 내린 다음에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올리기도 해요. 사용하기도 해요. 근데 예를 들어 내가 면개수를 내렸는데 원래는 이렇게 생겼던 거를 원래 이렇게 생겼던 거를 너무 낮춰서 이제 뭐였는지 도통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면 개수가 내려가게 만든 뒤에 그거를 저 위에다 올리면 좀 아무 소용이 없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조율을 하기 위해서 항상 이거를 껐다 켰다 해보면서 그리고 뒤쪽으로 왔다 갔다 해보면서 너무 심하게 그 모양이 깨지지 않았는지 그걸 확인하면서 하세요. 물론 나중에는 뭐 이제 bake all을 해가지고 쓸 거기는 하지만 그래도 항상 이거를 확인하시는 그 버릇을 들이세요. 어쨌든 계산을 했고 면수 줄이기를 했어요. 지금 봤을 때 이거 역시도 아직 면 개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더 내릴 겁니다. 제가 지리메시에서도 한번 설명을 했듯이 ZBrush에서는 이 바를 잡고 확 내리지 마세요. 절대로. 우리가 디시메이션 마스터에서 만질 거는 딱 3개입니다. 이거, 이거, 그 다음 퍼센테이지. 퍼센테이지도 지리메시 했을 때처럼 절반만 주세요. 해주고 다시 한번 내려줘라. 확인하시고 또 이렇게 좀 내릴게요. 계속. 원래대로라면 계속 확인을 하면서 내려야 되지만 전 일단은 쭉쭉쭉쭉 좀 내릴게요. 자, 이렇게 계속 면 개수를 내릴 수가 있어요. 자, 2.5였죠? 2.2. 이런 식으로 한 이 정도 내리면 된 것 같네요. 이 정도면 쓸만해 보여요. 한번 좀만 더 해볼까요? 아이고, 이러면 안 되겠네요. 1.2까지 내리면 충분해 보이고, 딱히 제가 수치를 말씀드렸던 것처럼 1.2까지 내려야지가 아니라 그때그때 보고선 아, 이 정도 폴리곤 정도면 괜찮겠다, 이렇게 내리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가 일단 디시메이션 마스터예요. 면수를 줄이는 기능. 자, 이렇게 면수를 줄였어요. 자, 줄인 건 좋은데 제가 요전에 한번 삼각형 쓰지 말고 항상 사각형을 쓰세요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픽을 할 때. 물론 기본적으로 사각형을 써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모션을 넣었을 때 그래야 자연스럽게 잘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이런 바위 덩어리의 경우는 사실 모션을 줄 거는 아니기 때문에 굳이 삼각형, 사각형을 굳이 따질 필요는 없어요. 이 부분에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디시메이션 마스터로 그냥 면 개수 늘린 다음에 올려버리자. 이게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물론 이 역시 하이 폴리곤이랑 함께 bake를 해서 올린다라는 거예요. 이대로 그냥 올린다는 게 아니라. 자, 어쨌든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low poly 상태로 만들었어요. 그럼 이제 이거를 우리가 와이어 흐름 정리를 해야겠죠. 이때 가져다 쓰는 것이 이 지리메쉬예요. 우리가 지리메쉬를 썼을 때가 나무에서 나뭇잎 나노메쉬 할 때 베이스 만들 때 한 번 썼었죠? 그 후에 또 썼던 적이 있었나요? 그쵸. 그때는 여기 있는 지리메쉬 가이드 같은 거 안 쓰고 여기는 바도 그냥 무작정 1로만 맞추고선 했는데 오늘은 좀 제대로 쓸 거예요. 자, 브러쉬 창을 열어서 맨 아래쪽 보면은 지리메쉬 가이드라고 있어요. 이 기능은 글자 그대로 지리메쉬를 사용하는 데 있어 사용하는 가이드라는 소리예요. 브러쉬를 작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그어보면은 선이 이렇게 그어져요. 이 선을 따라서 와이어 흐름이 제작이 된다 라는 소리고요. 지금 이렇게 그어보면 노란색, 검은색 선이 이렇게 배열이 되어 있는 게 보여요. 근데 우리가 지리메쉬 가이드 쓸 때는 브러쉬 크기를 줄여놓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촘촘하게 들어가도록. 그리고 브러쉬가 또 크면은 잘 안 돌아요. 이게 너무 커서. 지금은 좀 쑥쑥 돌아버리는데 나중에 인체나 그런 데 갔을 때는 이렇게 해버리면 브러쉬가 너무 크면 하기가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항상 브러쉬는 작게 쭉 그을게요. 얘는 바위고 어디까지나 예화로 듣는 거기 때문에 오늘은 뭐 흐름 자체는 막 그렇게까지 하지 않고 그냥 기본적으로 뭐 이렇게 그려보자 라는 식으로 흐름을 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기본적으로 사각형이니 이렇게 각 모서리가 되는 부분을 그어줄게요. 플로어 끄고 원래 sculpting 할 때 이런 부분 생기면 안 돼요. 이런 부분 생기면 안 돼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쭉 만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이 지리메쉬 가이드는 튜브 브러쉬 쓸 때도 마찬가지예요. 쭉 긋다가 Shift를 누르면 이렇게 브러쉬가 밖에 나갔을 때 한 바퀴 돌면서 이게 자동으로 와이어가 생깁니다. 이렇게 몇 번 해보면은 요령이 잡힐 거예요. 자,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한번 하나만 할까요? 그리고 브러쉬가 너무 크면 가까이 가서 했을 때 멋대로 저렇게 붙어요. 그래서 지리메쉬 가이드 할 때나 튜브 브러쉬 등 이런 게 나올 때는 항상 브러쉬를 좀 작게 하는 편이 좋습니다. 이 정도로 해두고 여기도 하나 더 그어둘게요. 이렇게 그어두는 편이 좋겠죠? 자, 이렇게 지리메쉬 가이드로 와이어의 흐름을 기본적인 거를 해준 뒤에, 자, 지리메쉬에 들어와서 기본적인 설정을 할 거예요. 지금 본인이 19버전 이하, 그러니까 18버전 이하이면은 상관이 없겠는데 19버전 이상이면 꼭 여기 있는 레거시 2018 이거 있죠? 꼭 눌러 놓으셔야 돼요. 지브러쉬가 19버전으로 올라오면서 이걸 기점으로 지리메쉬 기능이 좀 바뀌었어요. 그래서 18버전까지 쓰다가 아무 생각 없이 얘를 끄고 19버전을 사용을 해버리면 내 마음대로 지리메쉬가 안 들어갑니다. 뭐 어떻게 보자면은 9버전에 익숙한 사람들 기준이기는 해요. 뭐 어쨌든 19버전 이상의 경우는 이 레거시 꼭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하프, 절반이라는 걸 눌러주십니다. 이 여기 있는 카운트는 면의 개수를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액티비티 사이즈는 내가 이거를 제작을 했을 때 이 면의 크기가 되는 거고요. 이 커브 스트레이지는 제가 이 그어놓은 가이드 선 있죠? 얘를 얼마만큼 준수할 것이냐. 내가 얘를 수치를 올리면 올릴수록 엄수하게 되는 거고요. 내가 수치를 내리면 내릴수록 여기에 가깝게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면 개수는 절반인 하프를 누를게요. 눌러놓고 지리메쉬 했는데 면 개수가 좀 많이 올라가 버렸어요. 뭐 흐름은 근데 좋죠. 흐름은 잘 빠졌어요.
자, 다만 지금은 하프보다는 하프로 해서는 아까 전에 디시메이션 마스터를 쓴 보람이 없어지기 때문에 여기선 제가 좀 수동으로 조작을 할게요. 자, 원래 표준 세팅 값이 5이기 때문에, 그리고 하프를 누르면 절반이 2.5가 될 거죠. 2.5가 되겠죠. 그래서 저는 조금 여기에서는 조금 과감하게 한 1로 할게요. 한번 눌러보니 아직도 좀 많네요. 그럼 1로 일단 내려놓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있는 바나 이런 수치는 한꺼번에 내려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0.5 이렇게 내려서 한 번 더 해볼게요. 좀 줄어들죠? 0.5였죠? 0.25. 항상 절반, 절반, 절반. 또 줄어들었죠? 이 정도면 충분해 보이기도 하는데 이왕 하는 거 좀 더 줄여볼게요. 0.12. 크게 달라진 거는 없는데 조금 와이어의 흐름이 아까에 비해서 좀 깨지네요. 일단은 한번 더 내려볼게요. 오히려 올라가 버리죠? 조금 그거인가 봐요. 마지노선에 해당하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컨트롤 Z로 좀 뒤로 올려준 뒤에 우리가 아까 1.2까지 내렸던가요? 아니네요. 어이구야, 좀 뭔가 꼬였나 보네요. 0.25까지만 내리면 충분해 보이네요. 0.25까지만 할게요. 0.25까지만 내리고 이걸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리메쉬 가이드예요. 아까 전에 이렇게 면 개수 자체는 내렸으나 와이어의 흐름이나 삼각형들로만 있던 이 오브젝트가 이렇게 사각형으로 이루어진 와이어 흐름도 있는 이런 오브젝트가 됐죠. 자, 이렇게 제작이 됐습니다. 이게 지리메쉬예요. 이게 지리메쉬. 자, 그 다음 조금 설명이 좀 빠르기는 하지만 다음까지 진행을 갈게요.
자, 우선은 여기 있는 이것들을 없애야 돼요. 지금은 자, 보면은 이것들을 없애야 되는데 이거를 요렇게 다 잡고 컨트롤 W 눌러서 다른 그룹으로 만든 다음 그래서 group split 해서 얘네만 빼도 좋지만 얘네만 빼서 얘네 delete 해도 좋지만 이렇게 했을 때 사실 조금 남는 게 생길지도 몰라요. 그래서 저는 일단 얘만 잡고 extrude를 한번 할게요. 자, extrude 한번 하고 했으니 얘는 지울게요. 그리고 append로 얘 하나 꺼내와서 다시 import 이렇게 가지고 온 뒤 이러면 깔끔하게 얘만 들어왔겠죠. 자, 여기만 smooth로 살짝 이렇게 뾰족하게 나와 있는 얘네들을 이렇게 좀 만져줄게요. 자, 이렇게 좀 만져주고 나서 원래대로라면 얘도 켜놓고 이제 얘를 bake all을 할 거예요. Bake all은 뭐냐? 제가 얘는 지금 high poly예요. 그쵸? 얘는 제가 만든 low poly예요. 근데 얘는 high poly고 얘는 low poly다 보니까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 안 맞는 게 생겨요. 그쵸? 내가 면 개수를 줄이느라 이 디테일보다 모양새가 많이 망가졌어요. 그래서 이제 이 모양새를 다시 맞춰주기 위해서 여기에서 divide 값을 하나하나 올려주면서 여기 있는 프로젝트 올이라는 기능을 사용을 해서 이 high poly에 똑같이 맞춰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은 이 low poly의 면 개수를 divide 값으로 올려주면서 얘의 모양에 맞게 이렇게 밀어 올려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 high poly를 low poly 쪽으로 복사해 가는 거죠. 복제하는 느낌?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말보다는 보여드리는 게 훨씬 나을 테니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high poly 위에 있어야 하고 low poly는 아래 있어야 돼요. 그래야 프로젝트 올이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한번 이제 솔로 끄고, 하이드 켜고, 자, 이래야 프로젝트 올이 활성화가 되죠. 프로젝트 올을 한번 눌러줍니다. 뭔가 좀 바뀌었죠? 이렇게 따라오는 거예요. 따라오게 눌러주고, 그 다음 divide 값 하나 올려주고 프로젝트 올 눌러주고, 이걸 한 두어 번 눌러주는 경우도 많아요. 꼭 한 번만 눌러야 되는 건 아니에요. 레벨 올리고 프로젝트 올 누르고 점점 따라오는 게 보이죠? Divide 값 올리고 프로젝트 올, 프로젝트 올. 점점 이렇게 이 빨간색 내가 선택했던 low poly 위에 있는 high poly를 따라 붙는 게 보여요. 자, 그리고 또 가장 유의해야 할 점, 이걸 안 했네. 이 프로젝트 올을 할 때 가장 유의해야 할 점은 봤더니, 자, 이렇게 분명 이 high poly는 여기에 이렇게 주저앉아 있는 부분이 없어요. 근데 내가 low poly를 만들어다가 프로젝트 올을 했더니 얘가 주저앉았어요. 이 이유는 뭐냐? 지금 보면은 알겠지만 low poly과 high poly이 이격거리가 있어요. 원래는 똑같았지만 제가 low poly를 하면서 이 high poly이 있던 이 면의 위치와 이 low poly이 지금 있는 면의 위치가 조금 다릅니다. 이격거리가 생겼죠. 그래서 그 이격거리 때문에 이런 부분이 생기는 거예요. 어려울 거는 없고요. 스무스 브러쉬로 이렇게 부드럽게 펴주세요. 가끔 이 이격거리가 굉장히 심한 경우에는 이 스무스 브러쉬를 해도 소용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스무스 브러쉬로 하는 게 아니라 이건 일단 이렇게 하고 Dam Standard로 이렇게 올려주거나 아니면 파내주거나 이런 식으로 하면서 만드는 겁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무브 브러쉬를 쓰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올려주는 거죠. 아니면 스탠다드 브러쉬를 크게 해서 이렇게 하면 얘네들이 전체적으로 올라오죠. 크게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거나, 자, 다시 돌아가서 스무스 브러쉬를 해주고, 이 Bake All이나 지리메쉬, 디시메이션 마스터를 잘 쓰면 굉장히 좋은 기술이고요. 못 쓰면은 굉장히 안 좋은 기술이에요. 하면 할수록 이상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봐가시면서 꼼꼼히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프로젝트 올 살살 만져주면서 특히 여기가 심하죠. 그래서 정석으로 따진다면 프로젝트 올을 한 번 했을 때마다 이렇게 한 바퀴씩 돌아주면서 그런 부분들을 수정을 해주는 거예요. 제가 지금은 divide 갔다가 프로젝트 갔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진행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단축키나 그런 것들이 익숙해지면 그냥 이 창은 이렇게 두고 컨트롤 D로 레벨 값을 올리면서 이 프로젝트 올을 누르겠죠. 이제 이런 심한 곳들만. 그리고 다만 컨트롤 D로 올릴 때 얘를 6 이상 올리지는 마세요. 컴퓨터 터져요. 레벨 6 정도 되니까 이 버퍼링이 좀 걸리죠. 그래도 우리 학원 컴퓨터가 좋은 거예요. 이렇게 프로젝트 올이 팍팍팍 들어가는 거 보면, 다른 컴퓨터 들어가면 프로젝트 한 번 할 때마다 마음을 졸여요. 어디에서 뭐가 튀어나오는 거 아닌가, 깨지는 거 아닌가, 어디에서 퍼지는 거 아닌가 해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제작을 하고 나면 솔로를 껐을 때 거의 일치하죠. 완벽한 일치까지는 못 되더라도 이렇게. 자, 솔로를 눌러놓고 이거 끄고 이렇게 봤을 때 크게 달라진 구석이 없어요. 물론 이런 꼭지점이 되는 부분은 조금 아쉬운 감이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프로젝트 올도 잘 된 거예요. 자, 이 윗부분 표면을 보면 똑같죠? 거의 다를 게 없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와이어 면이 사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와이어의 흐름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레벨 값을 이용한 이 sculpting 역시 되어 있는 이런 이런 파일을 이렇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우리가 맨 처음 바위를 시작할 때 알려드렸던 이 다이나메시로 시작하시는 분들, 이분들이 대부분 이런 일련의 작업 방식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해서 제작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제가 따로 UV map 피는 거는 보여드리지 않았는데 이 UV map은 뭐 ZBrush에서 하셔도 좋고 뭐 아니면 나중에 뭐 이거를 빼다가 맥스 가셔서 하셔도 좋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